삼, 이, 일, 스타트. 자, 구독자 삼만 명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와, 어, 좀 많이 늦었죠? 자, 많이 늦었지만 구독자 삼만 명 이벤트, 어, 시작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열컴, 열컴 카페에 올렸죠. 올렸고, 자, 여기 여러분들 상, 사은품이 일 등 하면은 이 키보드. 자, 이거 키보드. 이 그 키보드가 어떤 키보드냐면 한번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짜리인지. 자, 제노바 어, 키보드. 갈축입니다. 갈축. 자, 갈축 검색을 하면, 자, 쭈루룩 나오는데, 가격이, 자, 보시면은 뭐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이거예요, 이거. 어, 알지비 이건가? 아, 풀사 이거다, 이거다. 어, 밑에 있는 거 요거예요. 요거, 요거. 어, 이거 비싸, 이거. 갤럭시 거는 여기 보시면은 가격이, 어, 십만 원 밑에가 없어요. 이건 갤럭시 아니죠? 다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일만 원, 십구만 원 다 이래. 갤럭시가 다 비쌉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이제 십일만 원 정도예요. 십일만 원. 아, 내일 계약이야? 아싸. <laughs> 어, 이런, 이런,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아, 이게 띠까번쩍하죠? 띠까번쩍하고, 띠까번쩍하고, 디자인도 좋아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소리 조절, 요게 이제 키보드 밝기 조절, 어, 갈축, 갈축, 갈축이고, 하, 두께 봐요. 두툼하잖아요. 이렇게 두툼한 이 느낌. 굉장히 좋죠. 하, 팔십팔 가지 엘이디 모드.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뭐 있다고 해요. 어, 아, 피파에도 좋고, 이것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냐면, 밑에 내리면, 뭐 이런 당연히 엘이디도 멋있지만, 전키 무한 동시 입력 지원. 피파 하는데 최고지, 그쵸? 와. 어? 야, 동시 입력 삼 키, 오 키 이런 게 아니라 모든 키가 동시 입력 지원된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될 것 같은, 어, 그런 스펙을 갖고 있는, 어, 키보드죠. 요즘에 뭐 솔직히 뭐 골드로, 어, 금도금 된 건 많고, 요거는 뭐 괜찮고, 응답 속도 빠르고, 어, 일 등 하면 요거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등 하면은 헤드셋, 어, 헤드, 헤드, 헤드셋 드리고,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 그 다음에 삼 등 하면, 어, 마우스. 요 마우스는, 어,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마우스인데, 요건 진짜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게, 이 마우스는 제가 실제로 쓰고 있어요. 이 마우스가 이제 마우스 검색하면, 검색하면 알려줄게. 어, 이거는, 어, 내가 마-, 게이밍 마우스를 제가 한 여섯 개, 일곱 개 쓰고 있는데, 어, 실제로 이게 실, 실합니다. 실에 여섯 개, 일곱 개 사-, 샀었는데, 이거 이만 원짜리거든. 어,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요거네요. 이만 이천 원짜리. 되게 저렴한 편인데, 제가 쓰고 있는 마우스가 데스에더 풍선팡 어서와 데스에더 크로마라는, 어, 프로게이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옛날에 제가 팔만 얼마 주고 산 마우스인데, 이거랑 비교해서 이게 가성비로, 어, 정말 좋더라고. 내가 진짜 이거 말고 다른 마우스는 마음에 좀 안 들던데, 요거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 이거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혹시 뭐 게이밍 마우스 사실 분 있으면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정말 괜찮더라고. 어, 짱 괜찮아요. 자, 어쨌든 뭐 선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차상 있죠? 아차상 세 명 뽑아서, 어, 어, 세 명한테는 문화상품권 만 원, 어, 만 원씩 드리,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뭐 자기 삼, 삼 등 당첨됐는데 나는 마우스 필요 없고 문상 만 원으로 바꿔달라고 하면은, 어, 제가 만 원 줄게요. 이거 만약에 문상 만 원이면 내가 갖는다. <laughs> 어, 그럴 의향이 있을 정도로, 어, 괜찮습니다. 뭐 다른 거는 뭐 괜찮고요. 다른 거는 왜냐면 돈이 많이 드니까, 어, 좀 사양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간느님 약간 이거 걸리적거려서 요, 요거 하나, 하나 댓글 지우고, 어, 아, 댓글 달아서 고맙고, 저 중복 댓글이라 아까 인사하고 갔거든요. 어, 그래서 지워도 어, 인생에 큰 지장 없습니다. 자, 과연 누가 오늘 받아갈 것인가 상당히 기대되네. 잠깐만, 엑셀 어디 갔냐? 엑셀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 너 중딩이야? 오케이. 어, 중딩 반가. 중딩 뭐 상관없어요. 어. 자, 잠깐만. 자, 어, 제가 웬만하면 뭐 솔직히 말해서 한 명도 빠짐없이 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다 살리고 싶은데 지금 상황이 좀 그럴 수가 없어요. 그쵸? 어, 어, 사십구 명이잖아. 사십구 명 중에서, 어, 사십오 명을 살려줬어. 사십오 명. 그러니까 네 명 잘린 거죠. 아, 이 네, 네 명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네 명은 어쩔 수 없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한번 뭐 여러분들 뭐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는지 한번 볼까요? 어. 물론 이 응원의 메시지는 진심 반, 그 다음에, 어, 상품 타고 싶어서, 어, 상품 타고 싶은 마음 구십 퍼센트, 진심 십 퍼센트가 <laughs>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몇 개 읽어보겠습니다. 자, 당첨돼야 하는 이유, 어, 이벤트 당첨 일 등, 둘, 아, 잠깐, 이거 뭐죠? 어, 어, 이유, 이유. 본인이 받아야 되는 이유만 보면 되죠? 어, 구독자 십만 명 가자. 어, 구독자 삼만 명 축하드린다고 하고, 구독자 삼만 명 축하. 어, 여기는 열이형 티비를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갖고 싶다. 어, 열이형 티비 화이팅. 어, 그 다음에 열이형 피씨 사서 배그도 하고 열피방도 해봤고, 어, 서민분에게 좋은 정책인 것 같아요. 어, 열피방도 했어. <laughs> 어, 바-, 책상에서 밥 먹다가 다 튀어서 키보드에 물, 국물 등 들어가서 끼어서 키보드가 겁나 지저분해요. 키보드 바꾸고 싶어요. 아, 안타깝고. 꼭 당첨되기를. 현재 장비들이 모두 쓰레기고 특히 헤드셋 한쪽이 어쩔 때 안 들린대. 아, 이런 분들은 헤드셋 당첨돼야지. 그쵸? 어, 다들 어서와요. 자, 열이형을 좋아하고 너무 받기, 받고 싶기 때문에 삼만 명 축하합니다. 자, 삼만 명 축하. 피파 방송할 때부터 봤는데 요즘 공부해야 돼서 방송을 많이 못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방송 안 하는데. 자, 여기 보는 뭐, 어, 뭐 이런 이벤트 감사하고, 그 다음에 더위 조심하시고, 어, 십만 명 실버 버튼까지, 어, 가자고 하는 좋은 얘기 감사하시고 감사합니다. 어, 여기는 박상현님, 어, 열이형을 유튜버 중에서 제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아, 진짜야? 구란이야. 이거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좋아하는 이유는, 어, 동창 친구 이름과 비슷해서 형이 생방할 때보다 언급해 주셔서 좋으니까. 그건 그렇죠. 우린 시청자가 별로 없으니까 오면 그냥 이름 다 불러주잖아. 그렇죠? 다 불러주고. 어, 스피커, 아, 컴퓨터를 샀는데 스피커 살 돈이 없어서 소리도 못 듣고 게임하고 있어요. 헤드셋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타깝네. 이럴 땐 저 핸드폰, 핸드폰 이어폰 꼽으면 되잖아. 핸드폰 이어폰 꼽으면 되지 않냐? 그치? 아, 원래, 원래, 원래 학고란 말 써. 근데 이 쪽발이 새끼들이 쓰는 말 아니잖아. 요즘 어, 반일 운동하고 있는데 무슨 학고란 말을 써. 원래 시청자 없었어, 원래. 어. 자, 피파 동, 아, 동네 치킨 먹방할 때부터 즐겨봤습니다. 아, 뭘 알고 있네. 그죠? 어, 어, 사만 가자. 일단 등등등등 많은데, 어, 이거, 이거는 눈에 딱 띈다. 형이 잘생겨서 모두에게 선물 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아, 잘생겨서. 아, 좋다, 좋아. 자, 어, 너무 많아서, 어, 여기까지만 읽고 다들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바꾸자, 음악. 음악을. 자, 첫 번째 부분 갑니다. 자, 십 번. 자, 십 번 누구냐? 봉길만 걷자. 어, 봉길만 걷자. 어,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 자, 오 번. 자, 오 번 김성환. 김성환이. 아, 분위기 좋죠? 십삼 번. 어, 십삼 번. 열이형 때문에 피파 빠지게 됐다는 분. 어, 왜 이렇게, 아, 아직 세 개밖에 안 뽑았구나. 구 번. 구 번. 자, 어, 오늘 앞번호 쪽에 많이 나오네, 앞번호. 자, 사십칠 번. 아, 뒷번호. 아, 사십칠 번 없네. <laughs> 뒷번호 나왔는데 사십칠 번이 없어. 이런 띠바. 띠바, 띠바. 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자, 아까 헤드셋이 망가져서. 아, 그분이네. 삼십오 번. 자, 뒷번호 나왔습니다. 정장훈님, 열이형을 좋아하고 너무 받고 싶어서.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이벤트는 오만 명대 한 번 더 할 생각이에요. 오만 명대. 어, 시-, 구독자 오만 명 되면 그때 또 한 번 하도록 할게요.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 어, 이거 뭐야? 벤, 벤자민? 어, 벤자민이야, 벤자민. 어, 정벤, 정벤, 종벤자민. 어. 자, 팔 번. 팔 번은 이륙중. 언제나 뒤에서 응원하고 있어. 감사. Thank you, thank you. 삼 번. 삼 번. 야, 왜 앞번호가 짱이네. 이재훈님. 어, 열이형 잘생겨서. 어, 아까, 아까 그 말했죠. 잘생겨서. 일 번. 어, 일 번 나왔어. 김도현. 야, 이거 대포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앞번호만 나오는데, 대포. 삼십육 번, 삼십육 번. 뒷번호 나온다. 삼십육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아, 육짜리가 많이 나오네. 자, 육짜리가 많이 나오고. 야, 오 번, 오 번이 많이 나오네. 오 번 삼십오 나오고, 삼십육, 이십육 나오고. 삼 번도 많이 나왔구나. 십삼 번, 삼 번. 이 번. 야, 이 번 빡빡이 코난. <clears throat> 십오 번. 자, 박신영님. 사십삼 번. 뒷번호 나왔다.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초보자님. 아, 초보자님. 우리 보자님. 어, 오십 번 없고. 뭐 이십구 번 나왔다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십구, 이십구, 무슨 뜻이야? 이십구 번 나왔다고? 어, 무슨 뜻이야? 이십구 번. 나, 내가 못 봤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 자, 삼십 번. 자, 삼십 번. 자, 삼십칠 번. 어, 갑자기 또 삼십 번대가, 어, 겁나 나오네. 삼십 번대. 어, 컴맹이었는데 열이형 컴퓨터 보고 많이 알게 됐다고. 껌블럭 넣어서요. 자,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어우, 빨무쟁이, 빨무. 빨무는 저 스타 아니야, 스타? 그죠, 스타겠지? 어. 비간사님 지나갔어? 나 못 봤는데, 이십구 번? 자, 육 번, 육 번. 자, 육 번 서비님. 어, 아프리카 서비 되게 오랜만이네. 자, 십이 번, 십이 번. 어, 아이가 마이무따. 무슨 뜻이야? 아이가 마이, 마이무따. 중복된 번호 없지, 중복된 번호. 뭐, 일, 이, 삼, 오, 아, 육. 뭐, 앞번호가 더럽게 많이 나왔네. 이건 뭐, 운이니까 어쩔 수 없죠. 자, 이분들 중에서 이제, 진짜 먼저 일 등, 이 등, 삼 등을 뽑을게요. 그다음에 아차상은, 아차상은, 아차상이니까 전부 다 통째로 뽑겠습니다. 통째로. 오케이? 이해되지? 아차상은 여기 번호 상관없이, 어, 통째로 하는 거예요. 자, 이십 번까지 갑니다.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어, 떨려. 자, 그러면, 아, 일 등부터 하면 안 되지. 삼 등부터 해야지. 삼 등부터. 그렇지. 처음부터 십만 원짜리 하면 어, 긴장감이 떨어지잖아. 그쵸? 어. 자, 이만 원짜리 마우스부터 시작할게요. 자, 걸리면 이만 원. 어, 아차상 댓글 단 사람 중에 통, 통으로 해서, 통으로 해서 세 명 뽑아서, 어, 문상 만 원 줄게요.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삼 번! 삼 번 누구냐? 에이스 브이. 자, 유튜브 에이스 브이님. 자, 유튜브 에이스 브이님이, 어, 자, 당첨됐고. 자, 이분이 이제, 음, 저 가져가는 거죠. 어, 가져가는 거고. 좋아, 좋아. 잠깐만. 보, 보기 힘드니까, 어, 이거 좀 빼자. <clears throat> 아, 이것도 옆으로 빼자. 자, 좋아, 좋아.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헤드셋, 헤드셋, 헤드셋. 자, 헤드셋 한 오만 원 상당 하죠? 오만 원 상당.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빡빡이 코난. 자, 빡빡이 코난 축하. 어, 헤드셋. 아, 이분은, 어, 일반적인 키보드를 쓰고 있어서, 아, 키보드를 원했었는데, 아, 안타깝네. 자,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음악 바꾸고. 어, 대포로 뽑는 대포로. 아직 문상이 남았기 때문에 일 번 한 거고. 가장 큰 일 번 한 거야. 어, 또 만 원이 나쁘지 않죠. 자, 누가 당첨될 것인가? 십만 원짜리 키보드 갑니다. Are you ready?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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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십 번 김도현! 와, 김도현, 김도현 대박! 와, 김도현은 헤드셋을 갖고 싶었는데 헤드셋 한쪽이 안 들렸었는데 대박! 김도현님 축하해요. 십만 원짜리 당첨됐습니다. 와, 완전 축하하고요. 어, 십칠 번 와, 개축하, 개축하. 아, 이거 개이득이네. 어. 이분들께는 제가 이제 네이버 쪽지를 보내서, 어, 저기 뭐죠? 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김도현이, 어, 김도현 있네! 김도현 있네! 도현이 있네! 여기 있네! 어, 대박! <laughs> 여기 있네. 대박. 야, 제일 비싼 거 없네. 어. 자, 마, 마저 갑니다. 마저 가. 다시 오십으로 하고요. 자, 이제 문상 세 명 갑니다. 문상. <clears throat> 아차상 세 명. 자, 문상은 다시 이쪽으로 가야죠. 일 번부터. 자, 아까 보니까 좀 뒷번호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아싸리 백으로 할게요. 아싸리 백으로 해서, 어, 잘린 사람은 어쩔 수 없어. 운명이죠. 아, 노트북, 노트북 키보드 저기 유에스비니까 꼽으면 되죠. 아, 중고나라 팔아. 팔십칠 번 없고요. 육십일 번 없고요. 아, 이번에 또 뒷번호가 나와. 야, 아까는 앞번호만 나오더니 뒷번호만 나와. 이거 뭐 이래. 자, 다시, 다시. 칠십 번으로 바꿀게. 칠십 번. 아, 너무 뒷번호 많이 나오니까 짜증난다. 아, 세 명 걸려라, 세 명. 삼십 번. 자, 삼십 번 아프리카 아이디. 어, 참, 창빈님. 찬비님, 찬비님. 자, 계속 갑니다.
자, 사 번. 자, 사 번은 유튜브 광드래곤님, 광드래곤님 가고요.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 자, 과연 마지막. 자, 이십일 번, 사십사 번. 자, 갑니다, 과연. 자, 마지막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없죠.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없고. 자, 문상 만원, 문상 만원, 문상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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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야한, 야한님, 유튜브 야한님. 어, 축하드립니다. 유튜브 야한님. 어. 이렇게 해서, 어, 전부 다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김도현님이 키보드, 빡빡이님 헤드셋, 그 다음에 에이스 브이님이, 어, 마우스죠. 그 다음에, 어, 아프리카 찬비님하고 광드로 야님께는 문화상품권 이만 원씩 제가, 어, 이만 원씩 총 삼만 원을 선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번 이벤트는 또 오만 명 이벤트로, 어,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유튜브 있나 볼까요? 잠깐만.